변을 한 방에 쭉 밀어내려면요, 각을 잘 잡아야 됩니다. 옆에서 본 그림입니다. 여기가 직장, 여기가 항문관입니다. 이 항문관과 직장이 이루는 각을 항문직장각이라고 합니다. 서 있을 때는 항문직장각이 이렇게 구십 도 정도입니다. 이러면 똥 안 나와요. 양변기에 앉으면 백이십 도 내지 백삼십 도 정도가 만들어지고요. 쪼그려 앉으면 거의 펴집니다. 이러면 변이 잘 나오죠. 이렇게 쪼그려 앉아서 싸는 변기가 있으면 즐겁게 사용하세요. 변을 잘 밀어낼 수 있는 가장 과학적인 자세를 만들어줍니다. 다만 이런 변기는 한참 앉아있으면 다리가 저리다는 거. 양변기를 쓰면서도 쪼그려 앉는 자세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. 이 자세의 핵심이 뭘까요? 몸통과 배가 접혀져 있죠. 이게 될 때 항문 직장각이 펴지는 겁니다. 그러려면 첫째, 상체를 숙인다. 둘째, 무릎을 올린다. 이때 무릎을 올리기 위해서 발 받침대가 있으면 좋습니다. 그러면 항문 직장각이 펴지고 대변이 한 번에 쭉 쉽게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.